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일 일 세 시 경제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오늘 주요 경제 이슈를 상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증시 및 금융 뉴스입니다. 일 번 뉴스, 미 재무장관 중 희토류 수출 통제 강화 카드는 큰 실수. 일. 미국 재무장관 스콧 베선트가 중국의 희토류 수출 통제 강화 조치는 큰 실수라고 주장했다. 이. 베선트 장관은 미국이 상쇄 조치를 취하고 있어 중국은 더 이상 그렇게 할 수 없으며 향후 십이에서 이십사 개월 내 중국의 희토류 영향력이 극복될 것이라고 전망했다. 이 번 뉴스, 미 재무, 중 희토류 위협은 실수, 중국의 지렛대 이 년 못 넘길 것. 미국 재무장관 스콧 베선트는 중국이 미국과의 무역전쟁 와중에 희토류를 협상 무기로 활용한 것은 중국의 실수라고 말했으며 중국의 희토류 관련 영향력은 최대 이 년 안에 벗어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삼 번 뉴스, 젠슨 황, 지피유 이십육만 장, 위 의미는? 한국 단숨에 AI 삼 강 눈앞. 엔비디아가 한국에 지피유 이십육만 장을 공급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를 통해 한국이 단숨에 AI 강국 삼 강 반열에 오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삼성, 에스케이 하이닉스, 현대차, 네이버 클라우드, 과기부 등이 지피유 공급 대상이 될 것으로 보여 한국의 주요 산업의 AI 기술이 더욱. 사 번 뉴스, 고양시, 골든타임 잡는다. 스마트시티센터 성사의 새 둥지. 고양시는 스마트시티센터를 개소하여 관제 대응 분석을 일원화하여 골든타임을 확보하고 경찰, 소방, 군부대 등과 협업하여 신속한 대응 체계를 구축하였다. 오 번 뉴스, 퍼플렉시티, 게티이미지와 콘텐츠 저작권 다년 계약. 퍼플렉시티가 게티이미지와 다년 계약을 체결하여 게티이미지 사진을 AI 검색 서비스에 사용할 수 있게 되었으며 사진 표시 시 출처 정보를 함께 노출하기로 합의했다. 또한 퍼플렉시티는 최근 연이어 저작권 소송을 겪었다. 다음은 기업 및 산업 뉴스입니다. 육 번 뉴스, 인천상공회의소 이천이십오 년 자동차 부품 제조산업 포럼 성료. 인천상공회의소가 이천이십오 년 인천 자동차 부품 제조산업 포럼을 개최하여 자동차 부품 산업 현황 진단, 알앤디 지원 방안 모색, 대미 관세 정책 대응 실무 전략, 공급망 다변화 등을 논의했다. 칠 번 뉴스, 미 대법, 내주 트럼프 관세 소송 심리, 대한국 십오 퍼센트 관세 운명은? 미국 연방대법원이 트럼프 대통령의 대한국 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에 대한 소송을 다음 주 심리한다. 대법원의 결정이 향후 무역 협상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팔 번 뉴스, 캐세이, 숙박 다이닝 이동 결제까지 아우르는 라이프스타일 프로모션 실시. 캐세이 퍼시픽 항공은 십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숙박, 다이닝, 이동, 결제 등 고객의 일상 경험 전반에서 아시아 마일즈를 적립할 수 있는 보너스 마일리지 캠페인을 실시한다. 구 번 뉴스, 동서양 아우른 된장 캐러멜 디저트, 리, 만파식적처럼 조화 이루길. 이재명 대통령은 아펙 정상회의 공식 만찬에서 호랑이 유자 생막걸리를 건배하며 천년의 역사를 넘어 아펙 회원국들의 목소리가 조화롭게 어우러지기를 희망했다. 한국계 미국인 셰프 에드워드 리가 총괄한 만찬에는 아펙 회원국 정상과 씨이오 등 사백 명이 참. 십 번 뉴스, 습, 보내준 황남빵 맛있더라. 리, 오는 길 불편하진 않았나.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이재명 대통령이 보내준 황남빵을 맛있게 먹었다고 말했고, 이 대통령은 시 주석과 처음 만나 경주 아펙 정상회의에서 환담을 나눴다. 마지막으로 부동산 및 경제정책 뉴스입니다. 십일 번 뉴스, 리, 유에이이, 강력한 전통 우방국, 칼리드, 한 소프트파워의 감명. 이재명 대통령과 유에이이 칼리드 왕세자가 경주에서 회담을 가졌다. 이들은 국방 방산, 투자, 에너지, 인공지능, 에이아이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을 강화하기로 합의했다. 십이 번 뉴스, 리, 국제질서 격변, 협력연대가 해답, 시진핑, 아태 에프티에이 하자. 이재명 대통령은 아펙 정상회의에서 국제질서 격변기에 협력과 연대가 해답이라고 강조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아태지역 자유무역협정 에프티에이에이피 체결을 제안하며 다자무역체제 수호의 필요성을 역설했다.
십삼 번 뉴스, 엔비디아, 한과 에이아이 동맹, 첨단 지피유 이십육만 장 푼다. 엔비디아가 한국 정부와 기업의 인공지능 에이아이 개발을 위한 그래픽 처리 장치 지피유 이십육만 장을 공급하기로 했다. 이는 한국의 에이아이 경쟁력 향상과 sovereign, 주권, 에이아이 추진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 십사 번 뉴스, 삼성 에스케이 에이아이 팩토리, 현대차 로보틱스, 엔비디아와 판 바꾼다. 요약, 국내 주요 기업들, 삼성, 에스케이, 현대차, 네이버, 이 엔비디아와 협력하여 제조업 혁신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삼성은 반도체 전공정에 에이아이를 적용하고, 에스케이는 가상공장을 만들어 효율을 높이며, 현대차는 사조 원을 투자해 에이아이 인프라를 조성하고, 네이버는 physical 에이아이. 십오 번 뉴스, 젠슨 황 만난 리. 옛날 용산 전자상가 누볐듯 한국 전역 다녀달라. 이재명 대통령이 엔비디아 씨이오 젠슨 황을 만나 옛날 용산 전자상가 누볐듯이 한국 전역을 다녀달라 며 친밀한 인사를 나누었다. 이상으로 오늘의 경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